주황색 하늘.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요즘 눈을 감고 떠올려 보니 하나는 황금색 동전이 보이고 다른 하나는 내가 꿈꾸는 우리 집과 그리고 매장이 보이더라. 어제 지하주차장에서 차를 고치고 있던 청년들을 보는데 잘 보이지도 않는 저 좁은 곳에서 참 머리 아프겠다 생각했었지. 그리고 하기 싫다 생각했어. 그리고 다시 전기를 꺼내들었지. 이 비겁한 놈. 그리고 오늘 생각 없이 애니를 보는데 초심의 마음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주인공을 보는데 말이야. 초심의 위치에 있는 현재의 내가 앞으로 있을 어려움에 내가 간직할 초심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게 되더라. 주황색이 물든 하늘에 2층 집은 우리 집, 그리고 1층은 나의 가게. 비록 힘들고 돈은 많지 않아도 오손도손 가족과 함께 살아갈 나의 터전을 만들 그날을 그려보았어. 힘들어도 언젠가 있을 우리 집과 가게, 그리고 하루하루 건강히 살아갈 우리 가정이 있을 그날을 그려본다. 만약 내가 그런 날을 만들 수 있다면 어느 먼 눈 감는 날 이 정도면 나의 생도 꽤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본다.